자, 여러분들 구십 페이지 일 번 논리 흐름 완성 문제 주어진 문장 넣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들어주고 있네요. 그럼 앞에 나왔던 문장에 대한 예시입니다. 앞에 나왔던 문장의 핵심이 그대로 연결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윌리엄스와 소머는 발견했어요. 여성들이 ostracism, 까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alienation, alienation, estrange, 왕따입니다. 자, 왕따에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여성들이 노력을 늘렸대요. 그 뒤따르는 왕따 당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여러 가지 일에 참여 빈도수를 높임으로써 어떻게 한 거예요? 왕빠를, 왕따를 해결하러 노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respond는 그냥 반응하다가 아니에요. react랑 똑같이 아니면 카운터라고 보셔도 돼요. 맞서 싸우려고 노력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은 예시가 나온 거죠. 어떻게 된다? 왕따 당했다가 왕따 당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룹이 하는 행동의 참여도를 높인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자, 왕따 당한 뒤에 해결책 되는 부분이 나오셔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 행동을 했다는 얘기죠. 몇몇 연구들이 보여줬는데요. 개인들이, 어떤 개인들? 아이고야. 왕따 당하고 소외당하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서 거부당했던 사람들은 자, 행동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냐면 자, 그들이 요거 결국에 그 그룹에 의해서 자, 그룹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일 번 뒤에 these behaviors가 나왔죠? 자, 그 these behaviors는 앞에 나온 행동들이 돼야 되는데 자, 여기도 행동한다고 나왔습니다. 바로 일 번 앞에 문장과 일 번 뒤 문장이 그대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 행동들은 여러분들 어? 그룹의 환경 속에서 더 열심히 일합니다. 어? 근데 그룹의 환경 속에서 더 열심히 일한다. 그룹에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가 그래서 conform to는 여러분들 했잖아요. comply with. 자, 따라가다, 순응하다 의 뜻이에요. follow가 되겠죠? 자, 아니면 따르다, observe가 되겠습니다. 까먹지 마세요. observe. 자, 그래서 어, 그룹의 생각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그룹의 환경 속에서 일을 열심히 합니다. 아니면 보다 더 어떻게 한다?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신중하게 반응합니다. sensitive, careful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예요? 자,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자, 이와 비슷하게. 그러면 앞에 나왔던 거 내용 전달해 주는 게 되겠죠? 그러면 윌리엄스하고 소머가 발견한 거. 근데 뒤에 봤더니 윌리엄스가 또 있긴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바뀌었습니다. Observed. 그러면 얘는 발견 일이 되겠고요. 예시 발견 일이고 얘는 예시 발견 이가 되네요.
자, 그럼 얘는 similarly는 이와 유사하게 추가가 나왔으니까 이 번 뒤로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왜냐? 여기에 in addition이나 likewise가 들어가도 똑같고요. 이건 내용 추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왕따 당한 사람들이 왕따 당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하는 행동이잖아요. similarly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왕따 당한 여자들이 왕따를 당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행동한 뭐다? 그룹의 일에 참여를 더 많이 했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그룹의 일에 참여를 많이 한 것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 these behaviors 앞에 나왔었던 여러분들 어 여기 나왔던 이것들 받아주는 일 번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성들은 이렇게 그룹 세팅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그룹의 생각을 마저 들어 그룹의 생각과 비슷하게 행동하려고 노력하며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좀 더 귀담아 듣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추가적 특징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번 앞까지가 자, 왕따 당한 사람들이 그룹에 포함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었고요. 그룹 행동 참여였고요. 또 다른 특징 뒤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이건 이때 관찰하답니다. 이때는 지키다고요. 까먹지 마시고요. 자, 왕따 당한 개인들은요. 보다 더 뭐다 다른 사람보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할 것 같습니다. 뭐 따라갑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더 따라갑니다. 즉 반대 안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특징까지 나왔죠. 자, thus 따라서 these studies. 자, these studies가 나왔다는 것은 여기에서 앞에 나와 있는 연구가 하나의 종류가 아니라 두 개의 종류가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연구의 종류가 누구였냐면 바로 얘가 첫 번째 연구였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윌리엄스와 다른 사람이야. 이게 두 번째 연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받아주는 게 뭐다? 삼 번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삼 번을 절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Similarly가 이 번 바로 뒤에 문장. 즉, 여기 나왔기 때문에 이 앞에는 실험 일, similarly 뒤는 실험 이, 비슷한 결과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연구들은 보여주는데 in response to social rejection. 이때 rejection이라는 건 우리 ostracized가 되는 거죠. 사회적으로 여러 사람들이 꺼져, 꺼져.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사람들은 뭐 한다? 자기 자신들을 자, 사회적 세상과 다시 연결시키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거기에다 추가해서 자, 이런 사람들이 또 실험을 해봤어요. 세 번째 실험이죠. 그걸 발견했는데 자, 사회적으로 왕따당하는 걸 경험해본 사람들은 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연관된 정보들, 즉 주변 사람들에 대한 정보를 다 기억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 사람 뭐를 좋아한다, 저 사람 뭐를 싫어한다, 이런 거를 기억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자, 따라서 결론입니다. 사회에 아니 집단의 그룹에 속한다는 것은 자, 그룹에 속하고 싶어하는 이런 욕구, 이때 니즈는 동의어가 urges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명사로 쓰였을 때입니다. 어떤 그룹에 속하고 싶다는 이런 욕구는 자, 정보를 처리하고, 즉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정보를 유지하고 가지고 있는 것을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누구랑 따라가는 거? 그 사람의 목적에 따라, 맞지? 자, 그 사람의 목적은 당연히 뭐겠어요? 다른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목적에 따라서, 오케이? 저 사람과 친해지고 싶다는 목적에 따라서 내가 저 사람의 정보를 듣고 처리한 다음에 기억하는 거와 관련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지문의 주제가 마지막이었죠? 자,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뭐 혼자 살면 죽고요. 함께 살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지문 왕따에서 그룹에 포함되기 위한 자, 세 가지 방법이었죠? 첫 번째, 그룹 활동 참여를 늘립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여기 나왔던 부분이죠. 자, 여기 나왔던 부분. 자, 다른 사람 의견 따름을 늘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추가적인 요소 나왔죠. 세 번째, 다른 사람들 정보를 기억하는 걸 더 늘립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결론. 자, 개인이 그룹에 포함되고 싶으면, 자, 포함을 원하면 어떻게 한다? 이러한 동기를 가지고 있다면, 자, 다른 사람과 관련된 정보를 어떻게 더 기억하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기억, 우리가 원하는 쪽이 더 발달되는 얘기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사람은 혼자 살면 죽고 함께 살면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떠한 본능을 가지고 있다? 그룹에 속하고자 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왕따 당했던 사람들은 더 인정받고 싶어서 이런 세 가지 활동의 횟수와 빈도수와 강도를 높인다는 얘기였습니다.